수출보다 더 드립니다. 중고차 수출하는 교육오빠 강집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오전에 구독자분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어, 차 한 대 잘 도착했습니다. NF소나타 이천오 년식입니다. 와, 오래됐죠. 미션 약간 좀 안 좋긴 한데 고객님하고 미션 엔진 좋은 상태라 했는데 원래는 감가해야 됩니다. 미션 안 좋은 거는 요거는 감가하지 않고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근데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부식이 있고요. 고질병이에요. 이게 소나타들의 고질병. 이렇게 부식이 한 군데 있고요. 그 외에는 자, 뒤에도 깨끗해. 여기도 부식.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요게 어디가 긁히셨나봐요. 자, 이런 거 다 감안해서 가격 말씀드렸고요. 제가 원래 드리기로 했던 가격보단 이십만 원 업을 했어요. 바이어가 사진을 보더니 지금 차 추석 전에 좀 가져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기로 해가지고, 자, 이렇게 오래된 차량도 폐차보다는 중고차 출단지로 들어오면 이렇게 좋은 가격에 매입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. 수출보다 더 드립니다. 중고차 수출하는 교육오빠 강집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